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소식을 전하는 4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시는 생연 2동과 중앙동 원도심 일원에 사업비 약 145억 원을 투입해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있는 가운데 이를 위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자 온라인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4월 14일 동두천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자 유튜브를 통한 온라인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노후 건축물 증가로 쇠퇴하고 있는 생연 2동, 중앙동 원도심 일원에 2022년부터 2025년까지 사업비 약 154억 원을 투입해 지속 가능한 주거 환경 개선이 이뤄질 수 있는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를 토대로 국토교통부에서 공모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는 복합 커뮤니센터가 필요하다는 주민의 의견을 바탕으로 e커머스 기반 도시경쟁력 확보, 세대 맞춤 돌봄 및 주민 공동체 활성화, 편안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 조성을 목표로 주민과 상인이 상생하는 환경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주택 및 골목길 정비, 생활 녹지 공간 공급을 비롯해 범죄 예방 환경 안전 골목길 조성, 편안한 보행길 정비를 통해 원도심의 노후화 문제를 해결할 방침입니다. 시는 공청회에서 제시된 의견을 반영해 최종안을 마련하고 관련 기관 협의 등 절차를 거쳐 오는 5월 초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응모한 뒤 경기도와 국토교통부 평가를 거쳐 9월 중 발표를 기다릴 계획입니다.
이제 동두천 젊은 친구가 나와서 이제 음식을 만드는 프로그램. 귀중한 말씀 주신.
민간 배달앱의 높은 수수료 부담을 지는 소상공인 혹은 시민을 위해 경기도 주식회사가 배달특급 서비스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7월 경기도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신청 방법과 다양한 혜택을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동두천시는 2021년 7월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소상공인의 수수료 부담을 낮추기 위해 개발된 플랫폼 배달특급은 경기도 주식회사가 개발하고 운영하는 어플리케이션으로 광고비가 없으며 2021년 한 해 동안 1%의 낮은 중개수수료가 적용돼 소상공인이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달특급은 식음료 등 소상공인의 판로 개척과 공정하고 건강한 시장 환경 조성을 위해 경기도 주식회사가 개발한 공공배달 앱입니다. 시에 소재한 외식업 매장 중 배달 혹은 포장 가맹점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모집 기간은 상시 모집으로 진행되며 신청은 배달특급 공식 사이트를 통해 이뤄지고 있습니다.
생연동은 행복마을관리소를 개소해 주민에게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홀몸 노인돌봄 봉사를 비롯해 간단한 집수리, 마을 내 순찰활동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위해 책임지는 행복마을관리소 현장 소식입니다. 생연동은 취약계층의 생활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 지난 3월 8일 행복마을관리소를 개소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행복마을관리소 소속 행복마을지킴이는 사무원 1명, 지킴이 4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활동 범위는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등이 밀집된 동두천의 원도심 지역인 생연2동, 중앙동 일원입니다. 행복마을관리소는 주민을 대상으로 아파트 관리사무소 개념의 마을관리소 역할을 수행합니다.
저희 생연동 행복마을관리소에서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한 마을 내 순찰 활동과 취약계층 간단 집수리, 공구 대여 등 지역 주민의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 향상과 불편 해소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립도서관이 4월 26일부터 상반기 문화교실을 비대면으로 운영합니다. 문화교실 대상은 초등학교 1학년에서 6학년까지 25명이며 모든 수업은 줌 프로그램을 사용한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4월 12일부터 20일까지 접수가 이뤄지니 잘 참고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4월 둘째 주 동두천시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